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특이하고 좀 귀한 품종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어, 아직까지 요런 난은 잘 구경을 못 해봤는데, 어, 중투갓을 요렇게 딱 쓰고 무늬가 요렇게 안쪽으로, 예, 녹호가 헛부러지듯이 요렇게 들어 있습니다. 좀 독특한 개체입니다. 어, 종자는 제가 이 산반 녹호들이 원래 이래 중, 중투문 갓을 안 쓰고 녹호들이 이렇게 쭉쭉 들어 있는데, 이건 또 특이하게 중투갓을 쓰고 녹호들이 이렇게 헛부러져 있는 걸 또 처음이네요. 이런 품종은 아주 종자가 좀 희귀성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어, 키는 모주가 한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. 잎 넓이는 한 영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, 어, 올해 신화가 좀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. 키는 뭐 한 오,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잎 넓이는 어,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좀 그런 좀 희귀한 난초입니다. 음, 육질도 상당히 좋습니다. 바당바당한 게 잘 배양해 보시면 아주 멋진 그런 신품종이 탄생할 것으로 보여지네요. 어, 지금은 조금 촉이, 아, 작아서 그렇게 좀 왜소하게 보이지만은 촉수 한 다섯 여섯 촉만 늘려 놓으면은 상당히, 어, 보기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좀 전세에 나가도 인기를 끌 수 있는 난이 아닌가 싶은데, 또 이 저 올 신화가 성장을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양쪽에 또 신화를 양쪽으로 달고 있어서, 어, 가을에 성장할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내년 되면은 또 거기 또 다 성장하면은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양쪽으로 신화 받으면은 그쪽에서 또 신화들을 올리기 때문에 금방 또 두 배로 그렇게 이제 신화 형성이 되는 택이니까 금방 촉수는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아주 이런 개체는 좀 특이한 개체라서 요즘 또 넘이 없는 난을 가지고 있어야 또 인기를 끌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난을 잘 한번 배양해서 전세 같은 데 한번 내면은 상당히 인기를 모을 수도 있고, 음, 아주 희귀한 난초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한번 잘 키워서 전세 같은 데 내보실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가격은 또 조금 부담이 갈 수 있겠지만은 나름대로 또, 어, 희귀한 난초이기 때문에 나만의 종자를 하나 가져볼 만한 그런 난이 아닌가 싶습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깨끗한 뿌리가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아, 올 촉도 얼추 성장이 다 돼서 또 양쪽으로 자마도 붙어 있네요. 어, 또 촉수가 금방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